여야가 끝내 의견차를 좁히지 못하고 내년도 예산안 처리를 위한 법정 시한을 넘기고 말았습니다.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은 정기국회 내 예산 처리를 위해 정책협의체까지 가동했는데요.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본회의 개의가 예정된 가운데 예산안 처리가 가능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이호철 기자입니다.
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이 법정 시한을 넘긴 가운데 여야가 정기국회 기간 내 예산 처리를 위해 정책협의체를 가동했습니다. 여야는 지난 사 일 양당 정책위 의장인 성일종 국민의힘 의원과 김성환 더불어민주당 의원, 그리고 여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가 참여하는 투 플러스 투 협의체를 만들고 협상을 시작했습니다. 여야는 협의체를 통해 예산 증액과 삭감, 예산 부수법안 관련 쟁점 해소를 위한 협상을 진행합니다. 이철규 국민의힘 예결위 간사는 사 일 협상에 앞서 지금까지 일조 천팔백억 원 규모의 정부 예산안 삭감에는 여야가 합의를 이뤘다며 지금부터는 증액 협의를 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김성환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의장은 예산 증액과 관련해 쌀값 안정화를 위한 타작물 지원 등 빠져있는 민생 예산을 꼼꼼히 챙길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농업계에서는 생산비 보전을 위한 농업예산 확대를 줄곧 요구해온 만큼 이번 주 여야 협의체가 협상할 내용이 농업예산 확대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투 플러스 투 정책협의체를 통한 예산 협상이 성공하면 여야는 오는 팔 일 예산안을 본회의에 상정할 계획입니다. 국민의힘은 윤석열 정부의 첫 예산인 만큼 민주당의 전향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.
국민께서 위임해 주신 윤석열 정부의 첫해 나라 살림살이 가계부가 민주당에 의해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. 민생 약자 미래에 중점을 둔 이천이십삼 년 예산안이 통과하지 못하면 민생의 어려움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
더불어민주당은 예산안 정기국회 내 처리를 위해 단독 수정안 제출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민주당은 예산안을 합의 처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하지만 정부와 여당이 윤심만 바라보며 끝내 예산안 협상에 성의 없이 계속 무책임하게 나온다면 민주당은 정기국회 내 처리를 위해 단독 수정안 제출도 적극 검토할 것입니다.
한편 여야 간 정책협의체를 통해서도 예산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여야 원내대표 간 협상을 통해 담판이 이뤄질 전망입니다. 엔비에스 이호철입니다.